충격적인 점은 검거된 조직원들이 약 14명 정도 된다고 해요. 그 중에 상당수 11명이 10대라고 언론에 보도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성적 호기심을 표현한 여성들에게 너의 신상을 유포하겠다, 이렇게 협박하는 방식이고요. 남성들이 만약에 딥페이크 같은 것에 관심을 보인다, 그러면 텔레그램을 유인을 하고 딥페이크를 주는 것처럼 또는 준 다음에 너 만약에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너 고발하겠다, 이런 방식으로 협박을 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약점이 잡힌 피해자들 중에는 일부 범행에 동조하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조직원의 포섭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주범들은요, 피해자에게 굉장히 악질적인 나쁜 행동들을 요구를 합니다. 한 시간마다 일상을 보고하라고 한다든지, 야한 동영상을 보내주면서 감상문을 쓰라고 한다든지, 나체 사진을 촬영하게 한다든지, 자해를 하게 한다든지, 가혹행위를 강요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것을 벗어나려면 네가 남성하고 성관계를 해야만 한다, 그래야만 여기를 벗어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를 불법 촬영하기도 했다는 것이죠. 만약 조직원들의 지시를 따르지 않으면 성적 학대에 또 피해를 당하기도 한 아주 잔혹한 성범죄 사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